자, 그림과 같이 중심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이고 부채꼴 오에이비가 있다. 근데 호 에이비의 삼 등분점 중에서 A에 가까운 걸, 그러니까 얘네가 삼 등분 냈거든. 그랬을 때 A랑 가까운 거 C라고 했을 때 뭐 여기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얘기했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그어주면은 요만큼 세타니까 여기가 삼분의 세타가 되겠지. 여기는 삼분의 이 세타가 되겠고, 삼 등분이 있으니까. 그래서 비오씨의 넓이는 삼분의 이 세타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가 삼분의 이 세타니까 삼분의 이 세타니까 비오씨의 넓이에서 오씨비의 넓이는, 오씨디의 여기 크기는 왜 여기 이게 나오겠어? 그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 그러면은 파이에서 다 더해서 삼분의 이, 이, 이 세타 그리고 여기 x 여기 x 잡게 되면은 이엑스가 되는 거고, 얘네가 이렇게 넘어가면은 이렇게 그 오씨비의 길이가 나오게 되겠죠. 오씨비 길이가 나왔으면은 삼각형 비오디에서 삼각형 비오디에서 사인 법칙에 돌린 거야. 삼각형 비오디 여기서 사인 법칙을 돌렸을 때 지금 오디의 길이로 표현을 했어요. 오디의 길이가 여기야. 오디의 길이가 어디냐면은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사인 법칙을 쓰면 요 각의 크기를 알아서, 그러니까 요거분의 요거는 그 사인 법칙을 돌리면 되죠. 자, 그러면 자 봤을 때 음, 사인 법칙 같은 경우는 비오디에서 길이가 어, 여기 여기 그러니까 사인 요거분의 요거는 요거분의 요걸로 해야겠다. 왜냐면 요 길이가 일이라고 알잖아. 그럼 요 기, 요 각의 크기를 알아야겠지. 자, 요 각의 크기 같은 경우도 잘 봐봐. 음, 요 초록색 요렇게 세 개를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오지. 그럼 여기를 y라고 잡게 되면은 여기 여기 각의 크기 같은 경우는 문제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세타 더하기 이분의 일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세타를 하고 y를 더하면 얘가 몇이 나와야 된다? 파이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분의 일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 그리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삼분의 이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 파이 플러스 삼분의 이 세타 이렇게 되겠지. 그거 다 더한 게 파이가 된다라는 거고, y는 이렇게 넘어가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세타가 되겠다. 누가? y 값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세타. 그럼 사인 법칙에 써볼게요. 자, 사인 사인 어, 이분의 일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 분의 어, 비오디는 오디는 어, 사인 사인 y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세타 분의 일이 되겠죠.
오디의 길이는 결국 얘가 여기로 곱해지는 건데 사인은 그 두 개 더해서 구십 도면 사인하고 코사인하고 바, 바뀌잖아. 삼분의 이 세타분의 코사인 삼분의 세타가 되고 그게 바로 오디의 길이가 된다. 그래서 나에 들어갈 거는 삼분의 코사인 삼분의 이 세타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의 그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 같은 경우는 요 삼각형 큰, 큰 거에서 여기 부채꼴의 넓이를 빼면 되죠. 그럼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 있잖아. 왜냐면 오씨의 길이도 알고 오디의 길이도 아니까. 오디의 길이 같은 경우 여기는 나, 나값이니까 삼분의 이 세타가 되고 이제 다가 바로 한 변의 길이가 일인 부채꼴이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삼분의 파이. 그래서 여기는 육분의 파이가 되겠지. 그래서 다까지 나오고 문제를 풀면 돼요. 돼요. 자, F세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F세타가 삼분의 이, 삼분의 이 세타가 돼요. 그럼 여기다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게 되면 삼분의 파이, 얘는 삼분의 파이입니다. 자, G세타 같은 경우는 나에 들어갈 거죠. 그럼 얘는 삼분의 코사인 삼분의 이 세타에다가 여기다 사분의 파이를 집어넣게 되면 얘랑 얘랑 없어져 육분의 파이. 코사인 육분의 파이 같은 경우는 코사인 삼십 도니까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 그리고 H세타 같은 경우는 다에 들어갈 거니까 육, 육분의 파이가 되겠죠. 잠깐만, 다에 들어갈 거는 육분의 파이가 되는데, 아, 육분의 파이 세타지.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니까 미안, 여기 세타가 빠졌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팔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사십팔분의 파이가 되겠다. 사십팔분의 파이분의 삼분의 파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그러면 얘는 육분의 어, 루트 삼 파이가 되는 거고, 얘는 사십팔분의 육십팔에 사십팔이니까 팔 루트 삼 파이가 돼서 파이 파이 없어지고 사십팔 사십팔 없어지니까 일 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겁니다.